예.
네, 저도 사실 이거 지금 산업화나 이런 과정에 있어가지고 저희 지금 아까 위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은 저희 과방위이기 때문에 많이 다루고 있는데, 저는 지금 한국의 에이아이 가속기 만든다고 하는 업체들 이렇게 했을 때 물론 뭐 전력 소모량이나 용처가 다 다르긴 하겠지만은 개발자의 입장에서 어느 정도 표준화가 지금 되어 가느냐가 제일 궁금한 거거든요. 사실 우리가 엔비디아를 계속 얘기했지만은 엔비디아라는 업체도 어쩌면 과거에 쓰리디 그래픽 할 때부터 보면은 뭐 다이렉트X라든지 이런 표준화가 된 시점부터 이 회사가 뜨기 시작한 거고, 그러다 이제 이 회사가 나중에 뭐 코덱이나 이런 거 다루면서 쿠다가 이제 뜨면서 이제 생태계가 완성된 건데, 지금 뭐 프레임워크 단으로 가면은 엔피유나 이런 것들이 뭐 파이토치나 이렇게 해서 적용을 하겠지만은 완전 명령어 세트이나 이런 데 있어서 국내에 개발한 업체들이라든지 아니 후발주자들이 공통의 분모를 가지고 지금 가는 건지, 아니면 나중에 이걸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어 에이아이 가속기가 A, B, C가 나왔을 때 기업에서 이걸 적용하려고 하면은 각자의 튜닝을 해야 되는 상태가 되는 것이고, 그러면 이게 또 도입하기 어렵고 이런 상태인 건지, 이게 지금 물론 민간에서 주도하는 것이 맞겠지만은 적어도 우리 국내 기업들 사이에는 그런 게 어떤 주체가 이걸 다루고 있는지 참 궁금하거든요.
예, 아주 좋은 지적이신데요.
예, 예.
사실 그 과기정통부랑 회사들 모아놓고 회의하는데 참석해보면 매번 나오는 문제입니다. 사실 리벨리온, 퓨리오사, 지난번에 사피온까지 있었는데요. 각자 따로따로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겠다고 그러고 있어서 뭐 그때 리벨리온 사장은 뭐 한탄을 하면서 아예 다 합쳐서 하나만 해도 미국을 따라잡을까 뭐 말 못할까 그러는데 이게 세 개로 나눠서 지금 진행하고 있어 답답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당장으로는 그렇게 놔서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 대신 표준화 작업은 지금 좀 하고 있거든요. 그 저희 제가 깜짝 놀랐는데 중국이 그런 표준화를 아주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미국 아이트리플이라고 하는 그 표준화를 따가지고 아주 잘 만들어 놔서 그걸 바탕으로 우리나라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보는 게 우리가 과방위 차원에서 예산을 지원하고 이럴 때 그 개발 개별 기업의 개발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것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표준화 작업에 지원하고 이 표준화 지, 작업이나 아니면은 거기에 맞춰가는 기업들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겠다 정책적 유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교수님 방금 말씀대로 우선은 풀어놓고 예를 들어 쿠다가 그렇게 된 것처럼 하다 보니 제일 잘한 놈이 그게 표준이 되는 거다 이렇게 가야 되는 건지가 약간 지금 헷갈려서 정책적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저희가.
예. 예, 그게 이제 중국은 항상 풀어놓고 있다가 어, 나중에 뭐 규제라든가 아니면 어떤 큰 플랜을 만들어 놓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는 중국만큼 영, 그 사이즈가 안 되기 때문에 미리 현명하게 작전을 짜서 플랜을 짜는 게 좋은데 그러려고 만든 게 사실 정출연이지 않습니까? 정출연들이 그런 역할을 해주면 좋은데 어, 요즘에 정출연들이 좀 역할을 제대로 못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솔직히 그럼 정출연이 예를 들어 그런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에이아이 반도체 회사 뭐 세네 개를 놓고 표준화 작업을 할 만한 역량을 갖추고 있, 있습니까?
예, 예.
이게?
그게 문제입니다.
그게 문제인 거죠.
예, 그게. 예. 그러니까 정출연이 그동안 몇 년 동안 기능이라든가 역량이 많이 좀 부실해진 게 사실입니다. 예.
네, 이어서 다음 질문 들어보겠습니다.
대주주 기준 하나도 당정협의로 원만하게 합의하지 못하고 시장의 불안감을 키우는 걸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코스피가 어디까지 빠져야 정신을 차리실 겁니까? 여기에 총리의 한국 증시 티디알 겹쳤습니다. 젊은 세대가 경제를 바라보는 관점과 언어, 그리고 기성세대의 주안점이 얼마나 다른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촌극이었습니다. 국민들은 대통령께서 과거에 작전주로 돈 좀 벌어봤다는 무용담을 늘어놓는 것보다 작전주가 아니더라도 정당하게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적인 변화를 만들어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지도자를 선택할 때 크게 두 가지 기대를 갖습니다. 첫째는 품성을 기대하며 선택하는 도덕적 지도자, 둘째는 실력을 기대하면서 뽑는 실용적 지도자입니다. 박근혜, 문재인 전 대통령은 전자에 가까웠다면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본인은 인정하고 싶지 않으시겠지만 사실상 이명박 전 대통령과 같은 실용적 지도자의 기대를 안고 출발, 출발했습니다. 따라서 이재명 대통령의 키워드는 분명했습니다. 실용, 그리고 탈이념이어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정부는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 교조적 사고에 빠져 돈 퍼주기, 증세, 편향적 인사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합리 대신 교조, 실용 대신 도그마. 국민들은 이럴 거면 중도보수라는 간판은 왜 걸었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후보 시절 스스로를 중도보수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러나 그 의미를 곱씹어보면 대통령 머릿속에는 전교조와 민주노총이 가운데, 즉 중도라는 인식을 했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김정은 입장에서는 우리 모두가 오른쪽일 것입니다. 극우 논객 전한길 씨 눈에는 이준석이 왼쪽으로 보일 것입니다. 이런 상대적 인식 자체가 조소할 만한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전교조와 민주노총을 중도라고 인식하는 것 또한 착각입니다. 이것은 균형이 아니라 좌표 자체가 어긋난 것입니다. 인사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검찰개혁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법무부 장관의 검찰 출신은 배제했습니다. 아마도 당사자주의가 자신의 출신 집단에 대한 온정주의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교육부 장관은 어떻습니까? 전교조 출신을 앉히면서 균형을 말하지만 실제로는 균형이 전혀 없을 겁니다. 교총 출신 교육부 장관을 찾으려면은 천구백구십 년 노태우 정부까지 거슬러 가야 됩니다.
이번 지명자가 에스엔에스에서 했던 수많은 과격한 표현은 교육정책의 수장이 되기에는 매우 위험해 보입니다. 관용차를 인도에 세웠다는 지적이 여러 번 있었다면 그것은 우리가 경계하는 갑질 디엔에이가 몸에 밴 것입니다. 그리고 천안함 피격 사건을 두고 이스라엘 잠수정과 충돌했다라는 음모론을 믿었다면 그것도 황당합니다. 제가 지난 대선 토론 때도 짚었지만 천안함 관련 음모론을 믿을 정도면은 부정선거도 믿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러다가 교육부 장관 청문회에서 최교진 후보자가 과거에 부정선거는 안 믿었는지 따져 물어야 할 판 아닙니까? 며칠 뒤 대통령께서는 아주 중요한 정상회담에 나가십니다. 그런데 미국 정부가 우리 신정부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한쪽에는 민주노총 출신 노동부 장관, 다른 한쪽에는 전교조 출신 교육부 장관 후보자. 아무리 마가니 마스가니 하는 글자가 쓰인 모가를, 모자를 쓰고 친한 척 웃는다 해도 그것은 파트너십이 아니라 기만 행위로밖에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외교 무대에서 국격이 추락하는 모습을 국민들이 지켜보게 돼서는 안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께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지명을 지금이라도 철회하십시오. 청문회에서 더 큰 사고가 터져 국민에게 실망을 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최소한의 공적 책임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교조적 고집이 아니라 실용적 균형 감각, 패거리식 인사가 아니라 국민에게 희망을 주는 인사입니다. 개혁발로 흥분한 정권이 아니라 국민의 삶을 안정시키고 대한민국을 실용적으로 이끌어나가는 정권이 되기를 야당으로서 강력하게 촉구합니다.